어떡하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마고요. 내가 또 운전이라니. 생각보다 이게 차가 커. 지금 제가 또 혼자 리뷰를 하게 됐는데 여기 촬영해 주시는 분이 한 분 계시고, 어떻게 된 거냐면 저희 DK님이 해외로 출장을 가시는 바람에 제가 혼자 오게 됐어요. 이 차도 그 뭐지? All New 넥쏘. <laughs> 저는 처음 듣는 차예요. 무슨 차인지도 몰랐는데 수소 전기차래. 그냥 전기차도 아니고 수소 전기차. 수소차는 뭔지도 몰라. 네, 아무튼 뭔지 모르는데 그냥 왔다. 그래서 지금 타봤다. 제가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는, 기능적인 설명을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운전을 하면서 주행 질감이라던가 운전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그냥 가볍게 담아보고, 이후에 좀 자세한 리뷰는 DK님이 직접 장기 시승기에서 하는 걸로 살짝 코너 속의 코너 이런 느낌으로 모르지만 타봤다. <laughs> 그냥 출발하면 될까? 예, 제가 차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하려니까 말도 없어지고. 이 사이드 미러가 각도가 조금 특이하게 돼 있다. 원래 우리 기존 거울로 있는 거는 저쪽에 이렇게 플랫하게 있으니까, 근데 얘는 딱 모여 있으니까 보기가 쉬운 것 같은데 아직 조금 어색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옆에를 볼 때는 되게 편하다. 이게 내 시선에 맞춰서 이 각도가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서 요게 조금 편하긴 합니다만, 요쪽은 제 손에 좀 잘 걸리는 것 같아요. 이 시야가. 보통 근데 운전하시는 분들 한 손 운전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제가 아직 초보자라서 <laughs> 저는 양손 운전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살짝 가려지는 면이 없잖아 있네. 방금 차선을 바꾸는데 그 선이 이렇게 여기에 표시됐거든요. 요게 내가 이렇게 갈 수 있다 이 거리를 표시한 것 같은데, 사실은 이걸 <laughs> 내가 또 설명하기에는 내가 기술적으로 아는 게 없어서 그냥 그런 포인트가 있다. 여러분들은 뭔지 아실 거예요. 그쵸? 얘는 차가 근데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 공간이 좁은 것 같진 않은데 이런 애들이 좀 둥글둥글하게 마감이 돼 있으니까 뭔가 전체적으로 안락함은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안락함을 느낄 수 없는 이유는 제 운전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이런 디자인 디테일들 이런 거 봐도 일부러 이렇게 엠보감이 있는 느낌으로 이 라인을 이런 거 좀 비싸게 다 살린 것 같은데, 제 눈에 이제 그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운전대를 잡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있으니까 뒤에 후방 시야 이런 것들이 또 보이게 나오네요. 생각보다 작구나. 이렇게 뒤에서 보니까 이 차가 큰 차가 아니었나 봐요. 근데 전체적으로 좀 동글동글 쉐입이 있네. 이게 제일 인기 있는, 제일 많이 팔린 수소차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저는 처음 듣거든요. 제가 차에 대해서 알게 된 지 진짜 얼마 되지 않은 것도 있긴 하지만 처음 들어보는 차 종입니다. 이거 엑셀을 살짝 밟아도 쏙 나가고 이거 조금 더 밟으면 훅 나가요. 엄청 잘 나간다, 차가. 운전 초보는 요 스마트 크루즈 이런 거에 조금 의존적인 <laughs> 얘를 또 믿진 않아. 믿진 않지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차선 유지 하라고 내가 켜놨는데 차선 변경 해봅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선이 나와서 내가 갈 수 있는 공간을 표시해줘. 요런 게 조금 초보자에게 도움이 되는 느낌으로 나름 친화적이네. 요 실내 색상이 dark teal. 그래서 어둡긴 어두운데 그래도 살짝 그린빛이 돌면서 막 엄청 다크하진 않은, 다크하지만 다크하지 않은 <laughs> 그런 컬러감. 여기 두 가지 컬러가 믹스돼 있어서 밝은 컬러가 같이 또 있으니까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좀 가구 실내 인테리어 느낌이 많이 납니다. 위에 소재도 살짝 그런 스웨이드 같은 패브릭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포근한 느낌을 주는 느낌이 있고요. 요 거주 공간들이 진짜 좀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해서 편안하긴 한데 뭔가 딱 널찍해 보인다라는 느낌은 없는 듯 있는 듯. 그러니까 넓은데 좀 덜 넓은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거 신기한 게 여기 이렇게 가다가 차가 옆에 오면은 이렇게 빨간색 쫑쫑쫑 와이파이 모양으로 알림을 해줘요. 그래서 뒤에서 차가 오고 있군 이런 것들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운전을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은 내 차도 어려운데 색다른 차를 갑자기 운전하려고 하면 사실 좀 어렵거든요. 요 앞에도 여기선 안 보이겠지만 근데 이제 운전자 시선에서만 볼 수 있는 용어 몰라. <laughs> 무슨 용어인지 모르는데 아무튼 키로수랑 이제 내 차선이나 옆에 차들이 몇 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화면으로 나옵니다. 이제 잠깐 운전을 했지만 주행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 운전하는 요 감도가 엄청 부드럽거든요. 부드러운 게 진짜 진짜 장점이고 내가 가고 싶을 때 가고 서고 싶을 때 서는데 원래는 제가 이 엉덩이 센서가 상당히 예민한 사람이라 이제 승차감 요런 것들을 위주로 되게 말을 많이 하는데 지금 운전에 조금 집중하느라 멀미가 안 나는 상태거든요.
엉덩이 센서가 살짝 꺼진 상태라 조수석에서 느꼈을 때의 승차감은 어떤가? 얘가 되게 동그랗게 생긴 줄 알았는데 또 각진 느낌도 있네. 사실 <laughs> 차 타면서 차를 안 보고 탔어요. 디자인이랑 이런 걸 가서 밝은 데서 보지 뭐 주차장에서 봐 이러면서 그냥 바로 타기부터 해가지고 차 외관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못 봤어요. 시내 주행은 조금 뭔가 다른 차들도 많고 폭도 좁고 이러니까 무서운데 그래도 이런 도로 올라오면은 뭔가 무섭진 않아. 그리고 얘가 다 해주니까. 크루즈. 이게 잘 보이더라고요, 항상. 이게 뭔지 몰라. 이름 들었지만 뭔지 모르는데 아무튼 요 디지털로 거울, 물리적인 거울로도 됐다가 이렇게 카메라로 보여지는 요게 잘 보여서 좋더라고요. 운전 초보들은 뭔가 보이는 게 딱딱딱 있어야 불안감이 없어지거든요. 와, 나보다 낫네 그래도. <laughs> 이런 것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포근한 느낌의 둥글둥글한 인테리어 대비 요 버튼은 되게 투박하게 생겼다. 이게 뭔가 얘네까지 업그레이드를 한 건 아닌 것 같고 예전에 있는 느낌 그대로 갖고 온 느낌? 그리고 요 옆쪽으로도 버튼이 되게 많은데 헨딴가 저거? 아무튼 버튼이 많아요. <laughs> 그치만 내가 버튼을 하나하나 설명할 수 없는 관계로 나중에 리뷰에서 보시는 걸로. 요 무선 충전 패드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운전을 하니까 잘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오, 센터 콘솔. 이거는 실내 인테리어는 도착해가지고 살짝 이야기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제가 운전 중에 핸드폰도 못 보고요. 운전 중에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운전 상태가 아니에요. <laughs> 운전할 때 운전만 해야 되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는 차차 보여드릴게요. 근데 실내 인테리어가 뭔가 조금 공간이 없다고 해야 되나? 조금 답답한 감이 여기에서 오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개인적으로 요 충전 패드가 두 개 있다라는 부분에서 우선 마음에는 든다. <laughs> 근데 확실히 승차감이 좋은 것 같긴 해. 이게 제가 운전을 하고 있어서 좀 더 멀미감이 줄어드는 것도 있긴 한데 확실하게 이렇게 튀기는 느낌이 거의 없거든요. 요철 구간에서도 덜컹거림이 퉁퉁 하면서 튀기는 느낌이 없이 그냥 거의 플랫하게 느껴지는 수준으로. 그래서 멀미가 있으신 분들 모르겠어요. 제가 전기차 비선호자이긴 한데 얘는 괜찮을 것 같기도 라는 느낌. 차가 앞에 훅 와가지고 얘가 속도를 알아서 줄이는데 되게 스무스했어. 뭔가 덜컹거리거나 너무 웅 하는 울컹거리는 그런 느낌 없이 그냥 스무스하게 쓱 조절을 했습니다. 이것도 차간거리도 줄여봅니다. 오, 이렇게 보니까 이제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 핸드폰 같은 거 이런 것들 얹어놓기 좋은, 빠지지 않게 살짝 턱이 있어. 저는 이 자리가 되게 마음에 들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조수석에 앉아 있었다면 여기 차 되게 포근하고 편안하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총 주행 가는 거리? 요것도 되게 이번에 많이 늘어났다고 아까 얼핏 들었거든요. 얼마나 가는진 몰라. 근데 지금 기준으로 max 578km. 되게 많이 가네. 수소 전기차 충전하는 곳들이 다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플래너 시스템이 있어서 자체적으로 5분에 한 번씩 충전 가능한 곳들이 업데이트되고 그런 게 나온대요. 근데 확실히 조용해요. 전기차도 똑같이 조용하겠지만 얘도 되게 조용하고, 이 차체의 그런 방음? 방흡? 그런 것도 되게 잘 되어 있는 느낌. 외부 소음이 많이 안 들어와서 더 조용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수소차는 그런 걔네랑 다른가 봐요. 원래 그냥 우리 차는 십몇 킬로 나오면은 되는 거였던 것 같은데 얘는 연비가 왜 저래? 아무튼 이거는 나중에 따로 설명을 넣어주시겠죠? 실내 인테리어를 살짝 또 이렇게 다시 한번 보자면, 오, 여기에 공간들이 조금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컵홀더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여기 미끄럼 방지 패드, 여기 또 키 이렇게 놓는 공간이 있네. 아예 따로 키 모양 해가지고 여기가 키 놓는 공간. 여기에 짐을 넣을 수는 있긴 한데 얘가 생각보다 조금 불편해요. 이 되게 미니백, 작은 백인데 얘가 안 들어가거든요, 애매하게. 그래서 진짜 그냥 조그마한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만 이렇게 쏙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높이 공간이 있긴 한데 얘 턱이 있어서 그래서 수납 공간은 그냥 요 정도 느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스마트 충전기, 여기도 조금 깊게 볼트랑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충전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뭔가 왜 넓은 것 같은데 좁지라는 느낌을 느꼈던 부분 중 하나가 요 창문이 좁은 것도 있는데 이 시트 같아요. 이 시트가 엄청 편하거든요. 저는 이제 키가 크다 보니까 키가 175인 사람으로서 항상 이 무릎 끝 여기까지 이 시트가 안 닿는 경우들이 진짜 많았는데 얘가 폭이 진짜 이렇게 좀 넓어요. 길다 해야 되나? 그래서 다리가 편안한 것과 동시에 아무래도 이 공간감이 좀 더 좁아 보일 수 있는 요소를 갖추게 된 것 같다. 그래서 좁지 않아. 좁지 않은데 좁아 보이는 요 느낌은 이 편안함이 주는 안락함이라고 연결을 시켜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엄청 길게 한 큐에 끊김없이 있는 게 아마 이런 동글동글하고 안락한 느낌을 조금 더 개방감 있게 해주는 요소인 것 같아요. 얘는 제가 썬루프 있는 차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이걸 넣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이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안에 인테리어 쉐입에 반해서 얘가 막혀 있으면 좀 답답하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얘가 뚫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답하진 않은데 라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 2열 공간은 제가 귀찮으니까 안 가볼게요. <laughs> 2열 공간은 그냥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좀 저는 되게 동글동글 쉐입이라서, 그리고 아까 뒤에서 봤을 때는 좀 동그란 느낌이 있어서 차가 둥그런가 했는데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좀 각진 네모 요소들이 전체적으로 있고 여기도 네모네모한 느낌인데 여기에 커브를 주면서 살짝 동그란 느낌의 요소를 준. 차가 되게 특이하네. 자동차 휠. 저 이런 좀 휠이 살 데가 많이 없는 휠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얘랑은 좀 잘 어울리는 느낌? 저 보면은 저 컬러랑도 휠이랑 되게 잘 맞는 느낌이 나요. 오히려 살 데가 되게 많았으면은 얘랑 너무 안 맞는다라는 느낌이 났을 것 같은데 딱 요 디자인 살짝 스포티한 느낌이 나는 듯 안 나는 듯 그런 느낌 괜찮네요. 이게 주유구인가 봐요. 뭔진 모르지만 충전하는 곳인 것 같다. 안에서 열어주는 거고 다 여기 좀 네모네모가 있네. 네모네모. 귀엽다. 제가 이전 넥쏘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몰라요. 모르지만 좀 귀여운 요소들이 있네. 이런 것도 불이 이게 들어오는 거겠죠? 이렇게? 트렁크도 열리나? 오! 헉, 트렁크가 넓네. 오, 트렁크가 왕 넓게 있고요. 이런 것도 있고. 제가 차에 대해서 잘 아는 게 없기 때문에 리뷰를 빠르게 그냥 여기까지 끝!